오뚜기는 2023년을 시작으로 식문화 도구 프로젝트인 오뚜기 잇을 전개해오고 있습니다. 오뚜기 잇은 음식을 만들고 담고 먹는 순간에 함께하는 다양한 식도구를 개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오뚜기 잇은 오뚜기의 음식 eat와 식도구 it을 잇다라는 뜻을 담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새롭고 풍성한 식문화를 제안하고자 하는 오뚜기의 진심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2024년의 오뚜기 잇 프로젝트의 주제는 카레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카레 그릇 총 30여 종을 제작했습니다. 카레의 종류에 따라 어울릴 수 있는 그릇, 카레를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릇, 카레에 관한 추억이 담긴 그릇, 오뚜기 카레 재료의 지역성과 연결된 그릇 등 다양한 형태와 제작 방식으로 카레 그릇을 만들었습니다. 저희는 카레 그릇을 카레가 돋보이고 카레를 즐겁게 먹을 수 있는 카레의 무대, 카레의 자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무대와 자리에 연구원 각자의 감성을 담아보고자 했습니다. 카레를 만들고 그릇에 담고 먹는 모든 순간이 더욱 풍요로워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 서울대학교 공예과 학생들과 식품회사 오뚜기가 함께 만든 카레 식도구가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맛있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